기품이 넘치면서 선에 힘이 있고 소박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사람들이 범접하지 못하는 그런 축제는 가라! 쉽게 배우고 또 쉽게 즐길 수 있는 찻사발 축제가 있다. 도자기 빚기부터 남녀노소 누구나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축제 현장 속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영남의 관문이자 경치 좋기로 소문난 곳 문경새재. 1년 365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지만 특히 이맘때면 관광객들이 몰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향 친구들이랑 축제 즐기러 같이 왔어요.
여기 행사도 참석하고 먹거리도 먹고.
어떤 거 있을지 궁금하고 해서 재밌을 것 같아서 놀러 와봤어요.
과거 11세기부터 도자기 제작에 힘쓴 문경. 지역의 질 좋은 흙이 많고 교통의 요지란 특성으로 인해 도자기 제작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덕분에 문경하면 도자기를 떠올릴 정도로 도요가 발전하고 축제도 열리게 됐는데요. 최근에는 사람들에게 친숙한 찻사발을 중심으로 축제의 장이 확장됐습니다.
아름답잖아요. 그리고 손에 이렇게 딱 잡았을 때 그 감촉, 그게 좋습니다. <laughs> 차 마실 때 이렇게 마시면 좋고. 예.
위에는 넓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말 그대로 사발의 형태를 그대로 온전히 드러내는 단순미가 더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매력이 차고 넘치는 찻사발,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 찻사발은 물론이고 다양한 도자기를 알차게 구매할 수 있는 팁이 있습니다.
작품별 시작가를 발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호명을 하며 손에 들고 계신 경매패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마다 지역의 여러 장인을 통해 다양한 도자기가 나오지만 이를 알리기가 힘든 게 사실. 도자기 경매가 새로운 장을 만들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어서 왔습니다. 네.
혹시 뭐 약간 생각하는 가격 있을까요?
뭐 저는 분청화병에 관심이 있는데 한 10만 원까지는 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5분 뒤부터 생활 자기 경매 이제 시작.
축제를 찾은 관광객은 명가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 가격 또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해 일석이조인 도자기 경매.
자, 경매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4만 원 나왔습니다.
아, 네, 바로 들어주십니다.
바로 15만 원 나왔습니다.
네.
16만 원 가겠습니다. 16만 원. 17만 원. 17만 원. 17만 원 낙찰입니다.
작품을 보는 안목과 눈치 게임을 통해 조금 더 좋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려는 사람들, 축제의 분위기는 한층 뜨거워집니다.
너무 예쁜 작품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작품 만나보겠습니다.
네, 좀 사이즈가 크네요.
다음에 또 올 것 같아요.
네, 이번 작품은
경매장이 있으니까 너무 활기롭고 좋은 것 같아요.
자,
흥미를 많이 유발시키는 것들이 많아서 더 즐거웠어요, 사실.
같은 시각 여기서도 저기서도 또 이곳에도 보이는 이 캐릭터, 당신은 누구? 찻사발 축제 메인 캐릭터 차다미. 찻사발 얼굴에 놀란 미소로 축제장 곳곳을 누비며 이벤트를 펼칩니다.
도자기를 배운 곳을 맞추면 돼요. 자, 1번 도자기 박물관, 2번 에코랄라, 3번 오미자 연구소. 우리 도자기는 어디서 배운? 1번? 1번이 뭐였죠?
도자기 박물관.
정답!
퀴즈는 물론이고 플레이 댄스, 스티커 사진까지 차다미 캐릭터는 축제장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덕분에 차다미 인기는 그야말로 최고입니다.
차다미 좋아요!
너무 귀엽고 뭔가 문경의 마스코트 같아서 좋아요.
뭐든지 사람들이 관심에 끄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복장도 그렇고. 새로웠던 것 같아요.
아름다운 문경새재에 와서 경치 구경을 빼놓을 순 없겠죠. 축제의 또 다른 곳에서는 자연과 함께하는 에코 피크닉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어째 낯익은 얼굴이 보이네요.
간단하게 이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또 전국시대 말고 라디오 정오희망곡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문경새재에서 오픈 스튜디오 진행하러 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정말 좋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저 너무 기대되는데요. 오늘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안녕.
팔방미인 백시원 아나운서, 오늘은 정오희망곡 DJ로 나섰는데요. 그렇다고 전국시대 소홀히 대하는 건 아니겠죠?
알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에 걷다 보면
아름다운 자연에서 즐거운 음악과 함께하니 모두가 즐거워 보이죠?
이런 자연 속에서 이렇게 버스킹형 공연, 뭐 우리 관객들과 어우러져서 이렇게 하는 공연 참 드물거든요.
되게 새재의 싱그러움을 다시 선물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새재는 올 때마다 새롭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오희망곡 이렇게 보고 공연하는 거 보니까 너무 시원해요.
그나저나 다양한 부대 행사와 차다미 캐릭터도 좋지만 찻사발 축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따로 있다면서요? 바로 도예 체험. 그중에서 찻사발 그림 그리기는 단연 인기 만점입니다.
평소에 종이로 그리다가 찻사발로 그리니까 뭐 재밌어요.
이게 이렇게 봤을 땐 검은색인데 색깔이 나와서 파란색이 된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집으로 바로 배송되니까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도예 체험 중 하나인 찻사발 빚기. 대기표가 필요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았는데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물레하며 모양 잡아가는 찻사발. 넋놓고 보기 충분합니다.
처음 했는데 신기하고 재밌어요. 좀 어렵긴 한데 재밌어요. 제가 직접 만든 도자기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기뻐요.
도예 체험도 좋지만 눈이 즐거운 전시회도 있습니다. 국제교류전과 문경 도자기 명품전뿐만 아니라 전국 찻사발 공모대전 수상작들까지 명품 도자기들을 볼 수 있는 기회 놓칠 수 없겠죠?
정말 장인들의 향기가 느껴져서 대단히 하여튼 감상을 잘 했습니다.
뭐 도자기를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고 좀 행복하고 예, 그런 게 있죠.
한국적인 문화를 특히 즐겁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도자기 문화를 가꿔온 문경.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를 통해 문경의 찻사발을 즐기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좋은 도자기 찾아 문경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